60세 이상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요즘 들어 이상하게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지 않았나요? 새벽에 찾아오는 종아리 경련, 이유 없이 몰려오는 피로감, 불안과 가슴 두근거림, 뒤척이는 밤, 그리고 변비까지. 많은 사람들이 나이 탓을 하지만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조용히 부족해지는 필수 무기질 마그네슘입니다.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시중 보충제의 마그네슘 중 상당량이 세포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알약을 삼켜도 체내 흡수율이 낮아 결국 대부분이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그 사이 알약의 한계를 알면서도 파는 회사들은 막대한 수익을 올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같은 노력을 해도 몸이 달라지지 않는지 의문을 품게 됩니다. 하지만 자연은 이미 더 나은 해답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값비싼 알약보다 최대 16배 더 효율적으로 마그네슘을 전달하는 단순한 식품 6가지가 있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고 가격도 부담이 적습니다. 원화로 약 1,470원 미만에 살 수 있는 식품도 있습니다. 이 식품들은 굳어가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계를 차분하게 가라앉히며 소화와 변비를 돕고 수면의 깊이를 자연스럽게 늘려줍니다. 카페인 없이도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심장 리듬을 지지하며 스트레스와 예민함을 완화하는 데 보탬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그 6가지를 모두 공개합니다. 언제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흡수를 높이는 요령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그네슘으로 가장 먼저 해결하고 싶은 증상은 무엇인가요? 수면인지, 근육경련인지, 에너지인지, 스트레스인지 여러분의 답변이 다음 영상의 방향을 정하고 여러분의 건강 여정을 더 잘 돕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여섯 번째 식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의외로 맛있고 친숙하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마그네슘 공급원 중 하나인 다크 초콜릿입니다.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제품을 고르면 죄책감이 아니라 건강한 선택이 됩니다. 제대로 고른 다크 초콜릿은 흡수되기 쉬운 마그네슘을 풍부하게 제공합니다. 고품질 다크 초콜릿 한 온스에는 약 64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이 초콜릿이 특별한 이유는 흔한 보충제보다 체내 흡수가 수월하다는 점입니다. 비결은 카카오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플라보노이드와 테오브로민 같은 화합물입니다. 연구에서는 이 물질들이 세포막의 미세 통로를 편안하게 열어주어 마그네슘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기 쉬운 환경을 만든다고 보고합니다. 그 결과 마그네슘이 몸속 조직으로 더 많이 도달하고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양은 줄어듭니다. 또한 다크초콜릿에는 소화를 적절히 늦춰주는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어 미네랄이 장에서 머무는 시간을 늘립니다. 많은 보충제가 물 흐르듯 빠르게 지나가는 것과 달리 초콜릿의 지방 매트릭스가 마그네슘을 붙잡아 두어 몸이 더 충분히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좋은 품질의 다크 초콜릿을 하루에 한두 조각 즐긴 날에는 근육이 덜 뭉치고 에너지가 안정적이며 수면이 더 깊어졌다고 느끼는 분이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차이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지켜야 할 핵심 원칙이 있습니다. 카카오 함량은 반드시 70% 이상으로 고르세요. 그보다 낮으면 설탕과 첨가물이 많아 이 점을 상쇄합니다. 더치 방식으로 알칼리 처리한 제품은 피하세요. 알칼리화 과정은 카카오의 마그네슘과 항산화 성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포장지에서는 내추럴 또는 비알칼리 또는 로우 같은 표시를 확인하면 도움이 됩니다. 흡수를 최대화하려면 식사 후 약 30분에 한 온스 정도를 드세요. 대략 3조각에서 4조각에 해당합니다. 서둘러 씹지 말고 혀에서 천천히 녹이듯 즐기면 좋습니다. 침의 효소가 카카오 매트릭스를 먼저 분해해 위에 도달하기 전부터 마그네슘 이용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녁 시간대는 특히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본래 이완과 수면을 돕고 카카오는 멜라토닌 전구체가 소량 포함되어 뇌가 차분해지도록 돕습니다. 많은 어르신이 밤에 다크 초콜릿을 조금 즐기는 것만으로도 잠드는 시간이 짧아지고 야간 근육 경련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구리와 망간 같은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어 뼈 강도와 심장 리듬, 그리고 신경 기능을 돕는 시너지를 제공합니다. 이는 단일 형태의 보충제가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올바른 제품을 고르고 올바르게 맛본다면 다크 초콜릿은 간식이 아니라 비용 부담이 적고 효율이 높은 마그네슘 전달식으로 작동합니다. 보충제보다 경제적이면서 실제 체감 효과는 더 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식품은 블랙빈입니다. 가장 과소평가된 마그네슘 식품을 꼽으라면 언제나 상위에 오를 만큼 뛰어납니다. 익힌 블랙빈 한 컵에는 약 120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으며 흡수율 면에서 값비싼 보충제를 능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블랙빈은 알약보다 더 잘 흡수될까요? 조리 과정을 올바르게 거치면 원래 미네랄 흡수를 방해한다고 알려진 피틴산이 분해되어 마그네슘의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방향으로 바뀝니다. 그 결과 흔한 산화 마그네슘 제형보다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마그네슘을 훨씬 더 많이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섬유소의 이점도 큽니다. 많은 보충제는 장을 빠르게 통과하지만 블랙빈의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에서 부드러운 젤 같은 환경을 만들어 소화 속도를 완만하게 하고 미네랄이 점막과 접촉하는 시간을 늘립니다. 그만큼 몸이 마그네슘을 더 충분히 끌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충제에서 식품 중심의 마그네슘으로 전환한 어르신들이 경련이 줄고 에너지가 안정되며 배변이 편안해졌다고 말하는 일이 흔합니다. 음식이 가진 복합 영양과 장 환경의 변화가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블랙빈의 마그네슘을 온전히 활용하려면 불리기부터 신경 쓰세요. 물에 담가 8시간 정도 두고 사과 식초 한 큰술 또는 레몬즙을 조금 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피틴산과 가스의 원인이 되는 성분이 분해되어 소화가 편해지고 미네랄 흡수가 좋아집니다. 블랙빈을 끓일 때 다시마 한 장을 함께 넣어 조리하면 자연 유래 효소가 더해져 생체 이용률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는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삶은 물 한 컵에는 마그네슘이 추가로 약 15mg 더 녹아 있습니다. 버리지 말고 수프의 베이스나 미네랄이 풍부한 따뜻한 국물 또는 소화 균형을 돕는 온음료로 활용하세요. 흡수를 더 끌어올리려면 블랙빈을 토마토나 파프리카처럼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드세요. 이렇게 하면 마그네슘 흡수가 추가로 30%가량 증가합니다. 게다가 블랙빈의 resistant 전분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결장에서 약산성 환경을 만들고 미네랄 흡수를 돕습니다. 보충제가 이미 통과해버린 구간에서 조차 식품 기반 마그네슘은 여전히 활용될 수 있습니다. 몸이 좋아하는 미네랄 매트릭스도 큰 장점입니다. 블랙빈은 마그네슘과 함께 엽산과 철과 칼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조합은 서로의 작용을 보완해 영양소가 더 효율적으로 쓰이도록 돕습니다. 고립된 단일 보충제로는 재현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한 서빙 비용은 미화 50센트 이하로 매우 저렴하며 원화로는 약 730원 정도입니다. YC 플러스 네 번째 식품은 익힌 시금치입니다. 마그네슘 식품으로 자주 언급되면서도 가장 오해가 많은 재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시금치를 샐러드에 넣으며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생시금치의 높은 옥살산이 마그네슘과 단단히 결합해 소화관이 분해하기 어려운 복합체를 만듭니다. 하지만 시금치를 약 섭씨 71도 전후로 가열하는 순간 영양 구성이 크게 달라집니다. 열은 옥살산을 감소시키고 식물 세포벽을 파괴해 그동안 닿을 수 없던 마그네슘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익힌 시금치 한 컵은 흡수되기 쉬운 마그네슘을 약 157mg 제공하는 반면 생시금치는 그 일부에 그칩니다. 조리 과정에서 시금치는 거의 90%가량 줄어들기 때문에 한 끼에 생시금치 10컵에 해당하는 마그네슘을 부담 없이 섭취하는 셈이 됩니다. 흡수를 극대화하려면 조리 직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큰술을 더하세요. 건강한 지방이 미세한 미셀을 형성해 마그네슘을 포집하고 장 점막을 통과하도록 운반을 돕습니다. 보충제가 제공하는 수준을 넘어서는 이점입니다. 여기에 후춧가루 4분의 1 작은 술을 더하면 피페린의 작용으로 장벽 투과가 일시적으로 조절되어 흡수 효율이 추가로 45%가량 올라갑니다. 이 두 가지 간단한 추가만으로 평범한 익힌 시금치가 강력한 마그네슘 전달식으로 바뀝니다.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함께 들어있는 완전한 식사 속에 익힌 시금치를 곁들이면 소화 속도가 완만해지고 장내 체류 시간이 늘어나 마그네슘을 더 많이 끌어올 수 있습니다. 간식처럼 단독으로 급히 먹으면 미네랄이 충분히 흡수되기 전에 지나갈 수 있습니다. 가성비 비결도 있습니다. 냉동 시금치는 신선한 것만큼 잘 작동하고 때로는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냉동 과정에서 세포 구조가 더 약해져 가열 시 마그네슘 접근성이 높아집니다. 가격도 낮아 경제적인 마그네슘 식품 중 하나입니다. 시금치가 돋보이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엽록소 중심에 자리하며 엽록소는 구조적으로 헤모글로빈과 유사합니다. 이 유사성 덕분에 우리 몸은 시금치 유래 마그네슘을 합성 보충제보다 더 자연스럽게 인지하고 활용합니다. 결론적으로 익힌 시금치는 건강에 좋은 수준을 넘어 마그네슘을 자연스럽고 생체 이용률 높게 보충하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식품은 아보카도입니다. 자연이 설계한 마그네슘 전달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행하는 아침 토핑을 넘어 실제로 매우 효율적인 공급원입니다. 중간 크기 아보카도 한 개에는 마그네슘이 약 58mg 들어 있습니다. 진짜 힘은 흡수 방식에 있습니다. 보충제에서는 마그네슘이 고립된 형태로 도착해 흡수가 제한적이지만 아보카도는 단일 불포화 지방과 식이섬유와 효소, 그리고 세포가 마그네슘을 조직으로 끌어들이는 데 필요한 자연적 보조인자를 함께 제공합니다. 특히 올레산은 마그네슘과 함께 운반 복합체를 형성해 세포막을 더 수월하게 통과하도록 돕습니다. 보충제가 의존하는 느리고 비효율적인 운반 경로의 병목을 피해 들어가는 셈입니다. 게다가 아보카도의 부드러운 질감은 위 배출 속도를 크게 늦춰 식후 전체 소화 시간을 늘립니다. 그만큼 한 끼에서 마그네슘을 추출하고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2배 가까이 길어집니다. 이 조합 덕분에 아보카도는 자연 상태 그대로의 탁월한 마그네슘 전달 시스템으로 작동합니다. 마그네슘 흡수를 극대화하려면 아보카도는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부드럽게 탄력이 있으면서도 짓무른 자국이 없는 완숙 상태일 때 드세요. 덜 익은 아보카도는 단단한 식이섬유와 결합된 마그네슘이 많아 체내에서 분리와 흡수가 어렵습니다. 지나치게 익은 아보카도는 마그네슘이 생리적으로 덜 유용한 형태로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비법이 하나 있습니다. 신선한 라임즙을 살짝 더하면 맛을 밝히는 것을 넘어 이점이 커집니다. 구연산이 마그네슘 흡수를 약 25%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비타민C는 장상피세포의 운반 과정을 지원해 미네랄 이동을 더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아보카도에는 프리바이오틱 식이섬유도 풍부해 마그네슘을 잘 쓰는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됩니다. 이 미생물이 잘 자라면 단쇄지방산을 생성해 장 전반의 미네랄 흡수 능력을 높입니다. 이는 아보카도에서만이 아니라 하루 식사 전체에서 얻는 미네랄의 이용률을 끌어올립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아보카도를 자주 먹는 사람의 체내 마그네슘 수치가 식단이 비슷해 보이는 사람보다 최대 60% 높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는 아보카도가 보충제로는 달성하기 어려운 장기적인 마그네슘 균형 개선을 촉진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가장 좋은 활용법은 아침입니다. 밤사이 세포 수복에 마그네슘이 쓰여 상대적으로 고갈되기 쉬운 시간을 보완해줍니다. 건강한 지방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마그네슘을 하루 종일 서서히 방출하도록 돕습니다. 통곡물 토스트에 올리든 스무디에 갈아 넣든 오믈렛에 더하든 아보카도는 마그네슘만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과 식이섬유와 효소, 그리고 자연적 보조인자가 어우러져 세포가 더 효율적으로 일하도록 돕는 영양적 시너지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식품은 호박씨입니다. 우리의 눈앞에 있지만 쉽게 지나치는 마그네슘의 강력한 보고입니다. 4분의 1컵만으로도 마그네슘 168mg을 제공해 많은 사람이 하루 동안 섭취하지 못하는 양을 한 번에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강점은 단순한 함량이 아니라 체내에서 놀라울 정도로 잘 흡수되는 형태입니다. 호박씨의 마그네슘은 천연 아미노산과 결합해 킬레이트 형태를 이룹니다. 보충제 회사가 높은 가격으로 판매하는 형태와 본질이 같지만 호박씨는 자연 그대로 훨씬 경제적으로 제공합니다. 이런 킬레이트는 장벽을 수월하게 통과해 일반적인 산화마그네슘 제형의 낮은 흡수에 비해 최대 60% 수준의 흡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음식이 고립된 보충제보다 우월한 것입니다. 인체는 음식에서 오는 영양소를 더 자연스럽게 인지하고 활용합니다. 호박씨에는 트립토판도 들어있어 마그네슘의 혈중 이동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의 시너지는 신경계의 안정과 깊고 질 높은 수면을 동시에 지원하는 이중작용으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후에 호박씨를 간식으로 먹는 어르신들이 밤중 근육 경련이 줄고 심장 리듬이 안정되며 수면의 질이 뚜렷이 좋아졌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박씨의 마그네슘을 최대한 끌어내려면 준비 과정이 중요합니다. 날씨에는 피틴산이 있어 미네랄과 결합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소금물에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불린 뒤 물기를 제거하고 낮은 온도로 살짝 말리거나 약하게 볶아주세요. 이 과정에서 자연 효소가 활성화되어 피틴산이 분해되고 마그네슘이 더 잘 흡수되는 형태로 전환됩니다. 높은 온도에서 강하게 볶으면 효소가 파괴되므로 영양 가치를 위해서는 부드러운 건조가 필요합니다. 섭취 시점도 중요합니다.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간식으로 먹거나 잠들기 30분 전에 먹으면 체내 미네랄 운반 경로가 활발한 시간대와 맞물려 흡수 효율이 높아집니다. 부드러운 식감을 선호한다면 호박씨 버터 한 큰술만으로도 한 줌의 씨앗과 비슷한 양의 마그네슘을 얻을 수 있으며 오히려 더 흡수하기 쉬운 형태로 제공됩니다. 여기에 생꿀을 소량 더하면 전통적 웰니스에서 오래 사용되어 온 자연적 미네랄 흡수 보조가 됩니다. 호박씨에는 인과 아연과 건강한 지방도 함께 들어있어 칼슘과 마그네슘의 균형을 이상적으로 맞추어 두 미네랄이 서로 경쟁하지 않도록 돕습니다. 이 때문에 호박씨를 많이 섭취하는 문화권에서 유제품 섭취가 적어도 뼈 건강 지표가 양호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보고됩니다. 요약하면 호박씨는 마그네슘이 풍부한 간식을 넘어 지구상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시너지 있고 생체 이용률이 높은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 식품은 생카카오 닙스입니다. 마그네슘 슈퍼푸드 가운데 가장 강력한 선택으로 꼽힙니다. 작고 쌉싸름한 순수 카카오 조각에는 4분의 1컵 기준 약 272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강점의 절반만이 함량입니다. 더 중요한 가치는 몸이 이 미네랄을 흡수하고 유지하는 방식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생카카오는 수백 가지의 생물학적 활성 성분을 함유하며 그중 아난다마이드라는 분자가 주목받습니다. 이 물질은 기분 안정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세포막의 특수 운반 통로를 활성화해 마그네슘이 세포 안으로 원활히 들어가도록 돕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또한 테오브로민은 온순한 순환 촉진 작용을 보여 근육과 뇌와 뼈로의 마그네슘 전달을 지원합니다. 카카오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모노아민 산화효소 억제 성분은 신경 전달 물질과 미네랄의 분해 속도를 늦춰 체내에서의 작용 시간을 연장하는 데 기여합니다. 핵심은 반드시 가공되지 않은 생카카오 닙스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일반 코코아 파우더와 흔한 초콜릿 바는 높은 열처리와 알칼리화 과정으로 효소와 폴리페놀과 운반 보조 성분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반면 생카카오 닙스는 지방과 섬유와 항산화 성분과 보조인자에 둘러싸인 자연 상태로 제공되어 몸이 곧바로 인지하고 활용하기 쉽습니다. 흡수를 극대화하려면 입안에서 부드럽게 풀어질 때까지 충분히 씹어주세요. 침의 효소가 먼저 작동해 구강 점막 단계부터 흡수 과정이 시작됩니다. 하루 권장은 큰술 2번 정도가 적당하며 아침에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안정적인 에너지를 돕고 오후에 한 번 더 먹어 오후 피로를 완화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따뜻한 것을 선호한다면 끓이지 않은 뜨거운 물에 큰술 한 번 분량을 5분 정도 우리면 생카카오 인퓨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열에 민감한 성분의 구조를 보존하면서 미네랄이 풍부한 추출액을 얻는 전통적 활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장 건강과 정신, 맑음과 지구력을 위한 음료로 역사적으로 사용된 사례가 전해집니다. 장기 저장 능력에서도 장점이 보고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생카카오를 매일 섭취했을 때 뼈와 근육에서의 마그네슘 농도가 유의하게 상승해 고급 킬레이트 보충제보다 우수한 결과를 보였다는 데이터를 제시합니다. 이는 단순 흡수를 넘어 저장고를 채워 심장 리듬과 근육 이완과 신경 기능과 수면의 질과 호르몬 균형과 에너지 생성에 지속적인 기반을 마련한다는 의미입니다. 정리하면 생카카오 닙스는 효과적이고 생체 이용률이 높으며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는 마그네슘 공급원입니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강력하고 자연에 가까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많은 보충제를 단기간에 앞서는 체감 변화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대다수의 마그네슘 보충제는 흡수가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단순하고 경제적인 통식품만으로도 마그네슘 상태를 더 빠르고 더 깊고 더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크초콜릿, 블랙빈 익힌 시금치, 아보카도, 호박씨, 생카카오 닙스가 그 해답입니다. 이 식품들은 낯선 슈퍼푸드가 아니라 우리 주방에서 쉽게 만나는 재료입니다. 몸과 조화를 이루며 자연이 의도한 방식으로 마그네슘을 전달합니다. 지방과 섬유와 효소와 항산화 성분이 함께 들어있어 흡수를 막지 않고 열어줍니다. 하루 식단에 한두 가지만 더해도 근육이 한결 차분해지고 밤중 경련이 줄며 낮 동안의 에너지가 안정됩니다. 수면이 깊어지고 이완이 쉬워지며 생각이 또렷하고 신경이 흔들림 없이 잔잔해집니다. 소화가 편안해지고 전반적인 활력이 살아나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원하는 것은 값비싼 알약이 아니라 진짜 영양입니다. 다행히 진짜 영양은 단순하고 맛있고 놀랄 만큼 경제적입니다. 작은 일상 습관 하나가 몸의 느낌을 통째로 바꿉니다. 오후에 호박씨 한 줌을 곁들이거나 저녁 식사에 익힌 시금치를 더하고 식사 후에는 다크초콜릿을 한두 조각 천천히 녹여 드세요. 그러면 마그네슘 저장고가 자연스럽고 부드럽고 지속적으로 채워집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어르신에게 믿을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 가운데 오늘 어떤 것부터 시작해보고 싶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앞으로의 영상 방향을 정하는 데 귀중한 길잡이가 됩니다. 60 이후 더 강하게 나이를 먹고 더 잘 자고 더 큰 에너지로 하루를 사는 과학적 방법을 계속 만나고 싶다면 에이즐리스 바이탈리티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가장 건강한 시간이 아직 앞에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우리는 그 길을 함께 걸을 것입니다. 활기를 유지하고 호기심을 간직하고 나이를 이유로 멈추지 마세요.